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밀양시 부북면 제대리에 있는 김종직 선생의 생가를 제가 찾아와 봤습니다. 여기는 김종직 그 밑에서 내가 그걸 확인하고 못 올라오는데 여기는 이제 제실인 것 같습니다. 제실. 이 대나무 숲이 우거져 있는 그 가운데 이렇게 제실이 있네요. 자, 내려가서 이제 그 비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목길에는 이제 아이고, 능수화가 늘어져가 있고, 아, 오늘 엄청 날씨가 <laughs> 덥네요. 비가 온댔는데 비는 오지 않고. 여기는 밀양 시내에서 아주 가깝는데도 제가 처음 이리로 왔습니다. 옥수수대, 호박, 아이고, 저기는 방울토마토가 조롱조롱 열렸네. 고추, 참깨, 요거는 참깨꽃입니다. 참깨. 여기도 무화과 예쁘게 이렇게 펴가 있네요.
저 위에 아까 좀 전에 제가 소개했던 그 재실이 저기 있는데 여기서 들어가는 길이 없습니다. 여기가 추원제라고 써져 있네. 지금 여기 이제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걸 자유롭게 이래 해놨지 않았습니다. 나는 전필제 이랬는데, 전필제 김종직 선생의 호네요. 호가 전필제네요. 아주 소나무가 아주 예쁘게 잘 키워놨네요. 여기 이제 추원제로 들어가는 길인데 지금 저기 보니까 세정장치를 해놔가지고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자, 옆에 여기 추원제 해놓고 옆에는 추원제 유래 해놨는데, 이 집은 조선 초기 큰 유학자 강호 김숙자 선생이 살던 곳으로 지금까지 600여 년이 흐르는 동안 몇 차례 개축과 수리가 있었으니 그 장소는 변함이 없다. 1423년부터 40여 년 동안 강호 선생의 장남 김종석을 비롯하여 김종유, 김종지 그 외 딸들과 손주들이 태어났으며 그 가운데 문과급제자가 4명, 생원 및 진사급제자가 8명 나왔다. 김종석은 문과에 급제하고 성균관 직학 현재 교수에 이르렀으나 일찍 별세하였고, 차남 김종윤은 청송 교수관 교육감을 지냈으며, 삼남 김종직은 조선 성종 때 활약한 문신이며 학자로서 성리학적 정치사상을 추구했던 사람, 사림파의 시조이다. 그는 1454년 진사급제하였고 1456년 부친상을 당하였을 때는 형과 같이 부친의 무덤 옆에서 시묘살이를 하였다. 1456년 시묘살이를 마친 후 형 김종서의 권유로 문과에 응시하여 급제하였다. 세조가 집헌전을 없애고 글 잘하는 선비 10명을 선발하여 예문 연구를 겸하게 할 때 형과 함께 선발되기도 했다. 김종직은 선산부사, 전라감사, 이조참판, 형조참판을 지냈고 사망 이후에는 영의정에 봉해졌으며 시호는 문충공이다. 또한 이 집에서 태어난 외손자 3명 중 강백진, 강중진 형제는 모두 문과에 급제하여 각각 의정부사인 홍문관 수찬을 지냈으며 무호 기묘 사화의 하를 입었다. 외손자 민경은 진사에 급제했으며 그의 아들 오영재가 인물이 출중하고 우애가 깊어 밀양 상강서원에 다 함께 모셔갔다. 추원제에 태어난 삼남 이녀의 <clears throat> 수천호의 자손들은 이곳을 마음의 고향으로 여기고 있어 추원제는 선산 일성김씨 문중의 성지라고 할 것이며 문화재적 가치가 매우 높은 장소라 하겠다. 일성김씨군요. 자, 옆에 그리고 저기 여기 이제 비석을 써. 전필제 김종직 해가지고 1431년 태어나서 1492년 호가 전필제이군요. 자, 여기 이제 흉상을 이렇게 씌워놨습니다. 전필제 김종직 선생 해가지고 이렇게 옆에는 이제 이게 뭐 그때는 옛날에 문충공이라 했네요. 문충공 전필제 김종직 선생.
여기 여름에 이제 좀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고, <laughs> 여기는 이제 물도 마실 수 있도록 이래 놨고, 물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물이 막, 어이구, 찹습니다. <laughs> 여기도 화장실도 옛날 기와를 이어 가지고 이렇게 화장실을 만들어 놨네요. 주위에 잘 꾸며져 있습니다. 예, 오늘은 주소지가 밀양시 부북면 제대리 마을에 있는 김종직 선생의 생가를 제가 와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생가와 추원제, 재실 다 소개해 드렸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좋은 날 지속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